이번 지방선거에서 경북 지방의회 대부분이 국민의힘 독식 구조로 되돌아갔지만 단 한 곳, 안동시의회는 국민의힘이 간신히 과반을 넘겼습니다.
칠월 개원을 앞두고 민주당과 무소속이 연대할 경우 국민의힘과의 원구성 협상이 치열해질 전망입니다. 홍석준 기자입니다.
안동시의회 정원은 총 열여덟 석, 국민의힘은 이번 선거에서 열 석을 가져갔습니다. 과반인 아홉 석에 단 한 석이 많습니다. 반면 민주당은 네 석으로 의석수를 확대했고 무소속 네 석까지 더하면 십 대 팔, 국민의힘과 대등한 구도가 만들어집니다. 의장, 부의장, 상임위원장을 선출하는 원구성 협상에서 국민의힘 독식이 어려울 수 있는 이유입니다. 민주당은 균형을 만들어준 시민의 민의가 원구성에 반영돼야 한다며 국민의힘을 압박했습니다.
그 안동 시민의 그 위대한 선택에 걸맞게 그 기대에 부응해야 되고 의원의 내석이기 때문에 실리적인 부분을 좀 강하게 요구하는 당원들도 많고 시민들도 그렇게 요구하고 있습니다.
다선 의원이 포진한 무소속 진영도 국민의힘의 독주 가능성을 사전에 차단하고 나섰습니다. 십이 년 만에 시장이 바뀐 만큼 새 시장과 의회 간 유기적 협력이 필수이고 이를 위해선 안정적인 원구성에 다수당이 솔선을 보여야 한다는 겁니다.
어느 한쪽에 치우치지 않고 의정활동을 시민들이 해달라는 그런 결과물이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시민들의 여론과 그 결과물을 겸허히 받아들여서 원구성도 그렇게 돼야만이 원만한 어, 구대 의회가 이루어지지 않겠나.
국민의힘 측은 말을 아꼈습니다. 이 년 전 원구성 과정에서 소속 의원의 무더기 이탈로 무소속의 의장을 내줬던 만큼 내부 단속에 집중하는 분위기입니다. 다만 예전 같은 원구성 과정의 갈등과 이에 따른 의회 운영의 파행은 피해야 한다는 데 공감대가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
다수 당의 의견에 적극적으로도 반영이 돼야 되고요. 정말 십팔 명의 함께 신뢰와 또 협치로 구성돼야 될 부분들이 원구성이 아니겠나.
원구성을 위한 임시회는 오는 칠월 일일에 열립니다. 안동시의회가 과거의 해묵은 갈등을 되풀이할지 아니면 경북에서 유일하게 건전한 정파 간 경쟁 구도를 정착시킬지 관심이 커지고 있습니다. MBC 뉴스 홍석준입니다.